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올해도 변함없이 우리가 수많은 재앙들이 올 한 해 동안 있었습니다. 이런 재앙들을 만나면요, 늘 마음의 공포와 두려움에 붙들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코로나의 두려움이 한 해 동안 계속됐고요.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이 계속되었습니다. 곳곳에서 이상기온들이 나타나고 또 홍수들이 정말 많이 일어나고 또 지진들이 일어났습니다. 더더군다나 현실적으로 우리들을 굉장히 어렵게 하는 것은 물가가 상승됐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한 해를 저희들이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을 지날 때는요, 저희들이 마음의 평화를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 원하는데 이런 모든 환경 속에서 우리들이 평화를 자꾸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런 재앙들을 보면서요, 하나님이 인간을 재앙으로 징벌하신다, 이 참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말씀처럼 우리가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과 안 맞는 것 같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재앙으로 다시 파괴하신다. 이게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이런 모순을 감수하면서까지 하나님께서는 홍수를 일으키셔서 세상을 멸하셨습니다.
이렇게까지 하시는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권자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들에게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부터 나오게 하시기 위해서요, 거기에 있는 마지, 그 모든 가축들의 첫 번째 짐승, 그리고 가정의 장남을 모두 죽이면서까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백성들을 애굽에서부터 나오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의 주권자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싶어 하십니다. 유월절 얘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요, 생존을 위협하는 그 재앙들을 보면서 공포심을 가져라, 이걸 말씀하시고 싶은 게 아니고요, 그 공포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나가게 하셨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십일 절에서는 유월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나갔다, 넘어갔다, 유월절 그런 말입니다. 영어로는 pass over 그런 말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요, 다른 민족들하고 마찬가지로 생존의 위협을 겪는 이런 재앙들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 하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자연이 우리를 아무리 폭력적으로 위협해 온다고 하더라도요, 자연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자연을 숭배하지 않았습니다. 노예로 끌려가는 이런 처참한 역사 속에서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좌절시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죽음을 넘어가게 하셨다고 하는 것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 주겠다 말씀하시는데 누가 넘어게 주겠다고 말씀하세요? 내가, 내가. 하나님이 너희들을 넘어가게 해주겠다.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너희가 준비를 했고 너희가 다 마련했지만 그걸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내가 너희를 넘어가게 해주는 은혜를 베풀어 주겠다. 이게 유월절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죄로 죽었어야 될 그런 사람들인데 죽지 않고 구원을 받게 해주겠다. 그 구원이 누구로부터 오는 거예요? 우리가 어린 양을 잡고 우리가 피를 바르고 우리가 쓴나물을 먹고 우리가 무교병을 먹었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마치 내가 그걸 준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넘어가 주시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여호와의 유월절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피를 볼 때 넘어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신약에 오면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요, 내가 성경을 많이 읽었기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고요, 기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밤새 철야 기도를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고요, 내가 봉사를 많이 했고 선교를 많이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고요, 이 모든 구원의 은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종교개혁을 시작했던 마틴 루터가 가지고 있는 신학이 있었는데요, 가장 핵심이 뭐냐면 솔라 피데예요. 오직 믿음으로. 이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어떤 거냐면, 루터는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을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오늘 우리들은 어떠신가요? 하나님 이외에 의지할 게 너무 많지 않으세요? 그런 의지할 만한 것들을 찾으려고 인생을 소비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잘 보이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그런데 그 모든 노력들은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갈에 와가지고요, 유월절을 지키게 됐는데 그것도 이런 이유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을 떠나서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지나서 요단강까지 오게 하신 것을 감사하면서 유월절을 지켰어요.
수많은 죽을 고비들을 넘기면서 넘고 넘고 또 넘어서 여기까지 하나님이 오게 하셨습니다. 누가 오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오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이에요. 수많은 죽음의 장애물을 넘어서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성경에 유월절을 지키는 얘기가 나오면요, 그 다음엔 반드시 넘어가는 얘기가 나옵니다. 애굽에서 유월절을 지키니까 애굽을 탈출해서 홍해를 지나가게 됩니다. 길갈에 와서 유월절을 지키니까요, 요단강을 넘어서고 여리고를 함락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어느 때 드셨냐면 유월절 절기를 지키면서 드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들 모두는 죽음을 넘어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주님이 부활하시고 우리도 부활할 수 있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유월절에 이 바로의 장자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요, 모든 노예의 장자들까지 다 죽었습니다. 유일하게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른 가정만 살아남았습니다. 딱 한 가지 이유 때문인데요, 바로 양의 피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요, 언제나 자유하게 해주고 싶어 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어린 양의 피로 자유하게 되었는데도요, 계속 종노릇하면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그게 안타까우신 거예요. 이제부터는 너희가 신앙생활하면서 뭔가 해야겠다는 그 율법적인 생각을 다 버려라. 내가 뭘 잘못하면 하나님 앞에 벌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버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조금 뭘 잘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상 주시지 않을까? 그 생각을 버리라는 거예요. 그런 것도 다 넘어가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져온 모든 상처와 모든 아픔들을 다 뛰어넘으면서 이제 새 출발하라는 말씀. 이제부터는 노예처럼 살지 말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해라. 하나님께서 새로운 출발점이 돼 주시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넘어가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대강절 세 번째 주일, 새로운 절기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버리고 가야 할, 우리가 넘어가야 할 것은 무엇이 아직도 남아 계십니까? 고려대학교의 조벽 교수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행복연구소 소장이에요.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몸과 마음과 정신이 건강하게 사는 방법을 얘기를 했는데, 이 방법이 꽤 일반적인 얘기지만 꽤 우리들이 적용해 볼 만한 그런 얘기를 우리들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부정적인 감정을 가진 상태에서는 부정적인 행동이 나오고요, 긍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으면 긍정적인 행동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계속 받으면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오고 그걸 빨리 내가 알아차리고 부정적인 행동으로 나가기 전에 내 몸과 마음과 생각을 내가 조절하면서 자꾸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꾸어야 긍정적인 행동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바꿔나가느냐? 첫 번째는 몸을 바꿔나가는 건데요. 몸은 육 초의 법칙입니다. 이건 하버드에서도 연구한 결과가 있대요. 육 초의 법칙. 스트레스 받을 때 사람들이 되게 욱하거든요. 그리고 욱하면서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려요. 바로 그때 욱하고 올라올 때 육 초 동안 참아버려요. 숨, 숨을 들여 마셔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해보시죠. 제가 세드릴게요. 숨을 들이마시면서 육 초 동안 한번 들여 마시면 굉장히 깁니다. 이게 짧지가 않아요. 해보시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굉장히 길죠? 이게 뭐하고 연결되느냐면요, 기독교 전통에서는 묵상 기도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묵상 기도를 하면요, 호흡이 길어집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자율신경계가 평정심을 찾아가는 거예요. 이건 내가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율신경계는.
욱하면 육 초. 기억하세요. 두 번째, 마음을 어떻게 긍정적으로 바꿔가느냐? 좋은 기억을 하라는 거예요. 좋은 기억. 내가 어제 사랑하는 사람과 맛있는 음식을 먹었다. 그러면 그게 기억에 남는 거예요. 그런데 기억만 남는 게 아니라 뭐까지 남냐면 감정까지 함께 남는 거예요. 그 기억 속에 감정이 함께 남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과 첫 번째 데이트를 어디서 했는지 기억나세요? 정말 좋았죠? 헷갈리지 마시고, 다른 여자나 다른 남자와 헷갈리지 마시고, 첫 번째 데이트. 사람이요, 하루에 수만 가지 행동을 하는데 우리에게 남는 게 어느 때 남게 되느냐면 큰 감정이 따라올 때 그게 주로 남는다는 거예요. 내가 감정이 크게 좋았다든가 크게 사랑했다든가 크게 미워했다든가 이런 감정들을 중심으로 내 기억 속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속회에서 속회의 식구들하고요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셨던 그 좋은 경험을 저장해 둘 때 좋은 은혜까지도 함께 저장이 되는 거예요. 속회의 식구들과 함께 모여서 맛있게 음식을 나누면서 행복한 시간을 가졌는데 그것이 내가 그 시간에 행복한 감정이 따라왔다면 그게 내 기억 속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속회 식구들하고 함께 간증을 하면서 은혜를 나누면은요, 그 경험이 감정과 함께 저장이 되는 거예요. 부정적인 생각들이 지배를 하면은요, 내 마음이 상하고 아픈 감정들과 함께 저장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부정적인 마음들이 내 마음에 이미 저장이 되어 있어도 있어도 내가 오늘부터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좋은 것을 저장하기 시작하면, 그러면 내가 과거에 힘들고 어렵고 내가 가지고 있었던 트라우마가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마음이 행복한 감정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이죠. 더더군다나 우리는 속회의 식구들이 기도해 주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세 번째, 정신은 어떻게 바꾸느냐? 고마워하라는 거예요. 고마워해라. 누가 나에게 베풀어 줘도요, 그거를 고마워할 줄 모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찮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그렇게 큰 것도 아닌데 돈이 몇 푼 안 되는 걸 베풀어 줘도요, 그것을 가치 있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노래대항에서 이십 불짜리 스타벅스 기프트 카드를 받으면 별로라고 생각이 들죠. 그런데 누가 나를 기억하고 이십 불짜리 스타벅스를 그걸 보내줬다고 생각을 하면은요, 굉장히 고맙게 생각이 됩니다. 가치가 다른 거예요. 그 고마움을 내가 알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마움을 느끼는 거는 주관적입니다. 그 고마움을 내가 많이 발견하고 많이 볼 수 있으면요, 나한테 베풀어준 사람이 아, 세상에 이렇게 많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아, 이렇게 많은 사람이 나에게 고맙다고 하는데 그만큼 내가 소중한 사람이구나, 이걸 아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고마움을 자꾸 느끼시면 좋겠어요. 주님께서요, 어린 양의 피를 흘리셔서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주심으로 우리가 소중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값없이 주신 사랑이라고 나, 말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쏟아부어 주신 사랑이에요. 생명까지 주신 사랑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그만큼 우리는 소중한 존재인 거죠. 여러분, 속회하실 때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교회 다른 속회 사람들만 자꾸 선물 주지 마시고요, 우리 속회의 열다섯 명에게 소중한 마음을 담아서 먼저 감사를 전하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훈련. 그래서 아, 우리 속회 식구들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는구나 라는 걸 누구한테 느껴야 되냐면 목사한테 느껴야 되는 게 아니고요, 옆 속회 사람한테 느껴야 되는 게 아니고요, 우리 속회 사람한테 느껴야 된다니까요. 이걸 오 년 동안 얘기해도 못 알아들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따가 속회 편성할 텐데 내년에는요, 내 속회 먼저, 그게 훈련이잖아요. 내가 좋은 사람은 다 한다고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내 속회 열다섯 명을 하는 거는 그건 믿는 신앙인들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소중하다고 느껴지게 해보세요. 목사도요, 소중하다고 느끼게 해주시는 성도님들이 계셔서 목회하는 거예요. 이걸 어디서 하느냐? 예배 시간마다 이걸 다시 재현하는 거예요. 유월절을. 예배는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이루어졌던 이 놀라운 사건을 재현하는 시간이에요. 십자가 앞에 시간마다 나아가는 거예요. 십자가의 의미를 생각하고 그 십자가 앞에서 새롭게 되는 게 예배예요. 유월절은 그래서 오늘도 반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새로워지고요, 우리가 넘어야 할 것들을 넘어가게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그 보혈 앞에서요, 우리가 구분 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방인이라고 해도요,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르면 하나님께서 넘어가게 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넘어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어떤 죄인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넘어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넘어가 주신 것처럼 우리도 모든 제한들을 넘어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편견을 넘어가고요, 선입견을 넘어가야 됩니다. 한 해 동안 우리 마음에 응어리진 것을 넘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직도 마음에 서운한 것이 있으면 넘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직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으면 넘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직도 내 아내를, 내 남편을 용서하지 못했다면 넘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직도 자식을 용서하지 못했다면요, 부모님을 용서하지 못했다면요, 넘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직도 미운 사람이 있으면 넘어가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유월절입니다.
여러분, 예배에 오실 때 그냥 나오지 마시고 넘어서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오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보혈의 피로 매일매일 새롭게 시작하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선포하시면서 예배를 드리시냐면요, 나를 붙들고 있는 모든 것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여러분, 예배 시간마다 선포하셔야 돼요. 예배당만 벗어나면 붙들리잖아요. 미움에 붙들리고 시기에 붙들리고 원망에 붙들리고 모든 것들에 우리는 예배당 문 밖에만 나가면 붙들리기 시작합니다. 선포해야 됩니다. 나를 붙들고 있는 모든 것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대강절 세 번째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넘어서게 하시는 주님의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를 의지하시면서 솔라 피데, 오직 하나님만이 나는 여호와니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악과 재앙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허락하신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만나게 하신 교우들과 감사와 간증을 나누며 이 땅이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음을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는 여호와라 말씀하시며 우리를 죽음에서부터 지나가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아픔과 고통을 지나가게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우리가 아직도 넘어서지 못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넘어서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예배 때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도 생명의 하나님, 평화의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